3월 9일부터 3월 15일까지 대국민 시사투표를 통해서 하이원과 함께할 전속 유튜버를 뽑는다고 해요. 저희 영상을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투표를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투표를 하신 분들도 <laughs> 그리고 투표를 하신 분들 중에서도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제공한다고 해요. 투표하시고 상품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 예! 또 뭐? 안 줄 거지롱. 별이 오현이 사진 좀 내려볼까? 아무도 없으니까? 답답하지? 잠깐 내리자. 아무도 없으니까. 우와, 여기서 별이 얼굴. 도착했지, 별아. 우와.
뭐 보고 뭐해?
몰라, 밖에 이제 높으니까 좋은가 봐. 도착했다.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아니라 별아, 우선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응, 오케이, 가자. <laughs> 응. 도착하니까 기분이 좋지?
곤돌라 타는 거랑 뭐 오프로드
그랬구나. 오늘 힘들었지?
뭐 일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응. 응. 안녕. 너희도 기분이 좋구나. 별이가 풀어줄 거야? 아가 풀어줄까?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아가 안녕이야? 안아줄게. 알았어. 기저귀부터 갈자, 너네.